2002년 이후 12번의 시도 끝에 국회를 통과한 담뱃갑 경고그림 표기 의무화. 지나친 혐오감을 준다는 반대도 있었지만 2016년 12월 23일 국민건강증진법이 개정되어 시행되면서 의무화되었다는 사실 아시나요? 건강을 해치는 담배, 흡연자만의 피해로 끝나지 않습니다. 매월 22일 생활 속 사연을 통해 도움이 되는 법령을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법 알려드림. 저는 최현욱입니다. 집에 있어도 숨막히는 이유. 아이와 함께 아파트에 살고 있는 주부입니다. 코로나로 외출을 자제하고 베란다를 키즈카페처럼 꾸며 노는 게 요즘 일상인데요. 잘 놀고 있던 아이가 갑자기 기침을 해서 가보니 담배 연기가 아랫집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한두 번도 아니고 매일 올라오는 담배 연기에 화가 나서 아랫집으로 내려가 항의했지만 아랫집 남자는 내 집에서 담배도 못 피냐며 거칠게 화만 내더라고요. 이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 저도 지치고 아이들의 건강도 걱정됩니다. 베란다를 통한 간접 흡연도 처벌되나요? 베란다에서의 흡연, 가족 모두에게 큰 고통일 것 같은데요. 관련된 법령을 알아볼까요? 공동주택관리법 제20조의 2, 제1항에서 공동주택의 입주자 등은 발코니, 화장실 등 세대 내에서의 흡연으로 인하여 다른 입주자 등에게 피해를 주지 아니하도록 노력하여야 한다고 하고 있는데요. 별도의 법적인 처벌보다는 분쟁의 당사자인 이웃 간의 자발적인 노력을 통한 원만한 해결을 우선시한다는 취지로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간접 흡연으로 인해 피해를 입은 입주자는 공동주택관리법 제20조의 2, 제2항에 따라 관리 주체에게 간접 흡연 발생 사실을 알릴 수 있고, 관리 주체는 간접 흡연 피해를 끼친 입주자에게 일정한 장소에서 흡연을 중단하도록 권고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관리 주체에게 권고를 받은 입주자에게는 공동주택관리법 제20조의 2, 제3항에 따라 협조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참고로 사적인 공간인 베란다와는 달리 공동주택 복도, 계단, 엘리베이터, 지하주차장의 경우 국민건강증진법 제9조 제5항에 따라 금연구역 지정을 받을 수 있고, 같은 법 제34조 제3항에 따라 금연구역에서 흡연을 한 사람에게는 10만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웃을 배려해 공동주택에서는 흡연을 자제하는 게 좋겠습니다. 사연을 잘 들으셨다면 이번엔 현퀴즈 타임. 네, 오늘은 공동주택관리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공동주택의 관리 주체는 간접 흡연의 피해를 끼친 입주자에게 흡연을 중단하도록 이것을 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하여 선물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생활 속 법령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찾기 쉬운 생활법령 정보에서 검색해 보세요. 유익하고 재미있는 법 알려드림은 법제처 유튜브 채널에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필수. 센스.